인구 소멸을 막기 위해서 전남의 각 지자체마다 다양한 정책으로 귀농귀촌인들을 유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마을에서 귀농귀촌하려는 사람들에게 마을 발전 기금을 내라고 요구해서 갈등을 빚고 있는데요. 이 마을 발전 기금으로 요구한 돈이 300만 원에서 많게는 1,000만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고흥군에서 일어난 사례를 정기룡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에서 사는 70대 권모 씨. 최근 고흥에 귀촌하기 위해 농어촌 마을 10여 곳을 돌아다니다 일부 이장들한테 황당한 말을 들었습니다. 마을에 들어오려면 별도의 발전기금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적게는 300만 원에서 많게는 1,000만 원 가까이 요구받았습니다.
터무니없는 거죠. 이거 뭐 국세도 아니고 지방세도 아니고 주민세도 아니고 뭡니까? 들어가면서 돈 세금 내놓고 들어가야 돼요?
이에 대해 해당 이장들은 마을회관 관리비와 이웃돕기 성금 등 공통경비를 마련하기 위해 귀농 귀촌인들로부터 마을 발전기금을 걷는다고 말했습니다. 또 오래된 관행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고흥 지역은 지속적으로 인구가 줄어서 전남의 대표적 인구 소멸 고위험군으로 분류되는 곳입니다. 고흥군은 인구 한 명이 아쉬운 상황에서 귀농 귀촌 인구 유치에 악영향을 주지 않을지 걱정합니다.
마을 발전 기금을 요구하는 일이 절대로 없도록 철저히 또 조사하고 또 마을 이장 교육 등을 통해서 주지시켜 나가겠습니다.
농식품부의 지난해 귀농 귀촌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귀촌인의 경우 지역 주민과 관계가 좋지 않은 이유로 생활 방식에 대한 이해 충돌과 집이나 토지 문제 등을 꼽았습니다. 국회에는 귀농 귀촌인의 정착을 방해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내용의 귀농 귀촌 활성화 법률 개정안도 발의돼 있습니다. KBS 뉴스 정길훈입니다.
까불고 있어.